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방 안으로 부드럽게 스며들 때쯤 종종 나는 게으름의 유혹에 빠져 더 자고 싶어지는 충동과 싸우곤 했다. 하지만 매일 아침 10분의 스트레칭이 나의 하루를 얼마나 기분 좋게 변화시키는지를 알기에 오늘도 어김없이 스트레칭 매트를 들어올렸다. 괜찮다. 이 10분의 시간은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것이기에 나를 위한 투자로 생각하기로 했다. 첫 번째 자세는 수풀처럼 앞으로 늘어지는 자세다. 다른 사람들이 내추럴한 차일드 포즈라고 부르기도 했다. 무릎을 꿇고 앉아 천천히 이마를 바닥에 대고 상체를 늘어뜨렸다. 이때 팔은 몸 옆에 편안히 누웠고 허리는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었다. 깊고도 긴 호흡을 하며 나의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한다. 두 번째로는 고양이와 소의 환상적인 콤보다. 네 발로 서서 흉추를 말며 호흡을 내쉬고 숨을 들이쉴 때는 척추를 아래로 끌어당겼다. 이 두 동작의 반복은 나의 척추를 부드럽게 깨웠고 잃었던 유연성을 조금씩 되찾아주는 느낌이었다. 나의 차분한 아침의 톤을 맞추려면 충분했다. 세 번째는 우아한 나무 포즈였다. 한 발을 다른 발목에 가볍게 올리고 두 손을 머리 위로 도자기를 조각하는 마음으로 모았다. 눈을 감고 균형을 잡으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잠시 정지된 듯한 기분이 들었다. 나무가 바람에 흔들려도 그 뿌리는 강하게 자리 잡고 있듯이 하루를 견뎌낼 힘이 생기는 것 같았다. 마지막으로는 침대 위 단순한 누워서 다리를 올리는 자세, 즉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였는데 온몸이 수직으로 뻗어나가는 상황에서 근육들이 서로 강한 애착을 갖게 되는 느낌이었다. 그동안 잠자리에서 꾸깃꾸깃했던 인생 이야기가 한숨에 펴지는 기분이다. 다리가 하늘을 향하고 있을 때 나는 오늘의 일정과 계획을 그렸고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졌다. 10분. 이 짧은 시간이 사실은 얼마나 긴 시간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시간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나는 걱정 없이 힘차게 세상으로 걸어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좋은 습관이란 이렇게 작지만 강한 기둥이 되어 매일의 삶을 지탱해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아침 스트레칭은 단순한 몸의 운동 이상으로 내 마음을 열고 하루를 설레게 시작하게 해주는 훌륭한 마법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랜 세월 동안 다이어트는 사람들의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왔습니다. 각종 다이어트 방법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사라지는 가운데 혈액형별 식단 가이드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흥미로운 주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의 친구 수진의 경험을 통해 혈액형과 체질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탐구하려 합니다. 수진은 오래전부터 다양한 다이어트를 시도해오던 사람이었습니다. 고단백 식단, 저탄수화물 식단, 간헐적 단식, 그리고 요가나 필라테스와 같은 운동까지 수진은 모든 것을 다 시도해봤지만 결과는 항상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수진은 흥미로운 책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책은 바로 혈액형별 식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 책에 따르면 각 혈액형은 특정한 식품에 대해 독특한 반응을 보이며 이를 기반으로 식단을 조절하면 보다 효율적인 체중 관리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당시에 수진은 자신의 혈액형이 O형이라는 것을 알았고 책에서는 O형이 주로 육류를 중심으로 하는 식단이 좋다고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O형의 조상들은 주로 사냥꾼이었고 그로 인해 육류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체질에 잘 맞는다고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곧바로 O형에 적합한 식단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소고기 스테이크 혹은 닭가슴살을 얹은 샐러드, 점심에는 해산물과 곁들인 다양한 채소, 저녁에는 가벼운 그릴드 치킨을 주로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다니던 직장 동료들이 너무 고기만 먹는 것 아니냐고 농담을 던졌지만 수진은 한 달이 지나자 그 효과를 몸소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몸의 무거운 느낌이 사라졌고 에너제틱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녀의 체중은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이어트 이야기는 빠르게 그녀의 SNS에 퍼졌고 수진의 팔로워들은 그녀의 새로운 다이어트 비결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수진은 그녀의 사례를 통해 사람들에게 자신의 혈액형에 맞는 식단을 찾도록 권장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같은 결과를 얻을 수는 없겠지만 체질에 맞는 식단을 찾는 것은 건강한 삶을 사는 데 중요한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혈액형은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할까요? 책에서는 A형은 채식 위주의 식단, B형은 유제품과 육류의 조화를 강조했으며 AB형은 이 둘을 적절히 배합하여 유연하게 식단을 구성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각 혈액형은 고유의 유전자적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존중하는 다이어트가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혈액형별 식단 가이드는 수많은 다이어트 방법 중 하나에 불과하지만 적어도 수진에게는 큰 변화를 가져다 준 방법이었습니다. 체질에 맞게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더 나은 삶으로 가는 길이며 수진의 다이어트 이야기는 이 점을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금 일깨워준 사례로 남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건강과 영양에 대해 늘 고민하던 주인공 윤지는 집에서 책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영양학 책을 발견했다. 책에는 남녀노소 필수 영양소 10가지 라는 챕터가 있었다. 윤지는 궁금한 마음에 그 챕터를 펼쳐보았고 그 안에 적혀있는 정보에 놀랐다. 이 모든 영양소가 현대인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은 윤지는 그것들을 자신의 삶에 적극적으로 적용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로 단백질이 있었다. 윤지는 이것이 근육 형성과 신체 회복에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생활 속에서 얼마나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지는 확신할 수 없었다. 그래서 윤지는 식단에 닭가슴살, 두부, 계란 등을 더하기 시작했다. 두 번째로는 오메가-3 지방산이었다. 윤지는 이 지방산이 심혈관 건강과 뇌 기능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었다. 그래서 아마씨, 호두, 연어와 같은 음식을 식탁에 자주 올렸다. 세 번째는 식이섬유였다. 윤지는 그것이 소화 건강과 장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고 매일 아침 식사에 귀리와 같은 통곡물을 추가하기로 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놓칠 수 없었다. 네 번째는 비타민C였다. 윤지는 이것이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것을 배웠다. 그래서 딸기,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게 되었다. 다섯 번째로는 칼슘이었다. 건강한 뼈와 치아를 위해 꼭 필요한 영양소였고 윤지는 우유와 요거트, 아몬드를 통해 이를 쉽게 섭취할 수 있었다. 이어지는 여섯 번째 영양소는 철분이었다. 윤지는 빈혈을 방지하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는 점을 상기하며 붉은 고기와 녹색 채소를 꾸준히 챙겨 먹었다. 일곱 번째는 비타민 E다. 햇빛을 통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는 이 영양소가 면역 체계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햇볕을 자주 쬐려 노력하며 필요시 보충제를 섭취하기도 했다. 여덟 번째는 마그네슘이다. 몸의 에너지 생성과 신경 기능에 필수적인 마그네슘을 위해 윤지는 견과류, 씨앗류, 녹색 잎채소를 먹었다. 아홉 번째 영양소는 아연으로 상처 치유와 감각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었다. 윤지는 굴게, 콩류를 통해 아연을 공급받았다. 마지막으로 10번째는 칼륨이었다. 혈압 조절과 신경 기능에 중요한 이 영양소를 위해 바나나나 감자, 아보카도를 식단에 추가했다. 이렇게 필수 영양소 10가지를 체크하고 하나씩 자신의 생활 속에 통합한 후 윤지는 에너지가 넘치고 정신적으로도 활력이 솟는 것을 느꼈다. 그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러한 영양소의 중요성을 알리고 함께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기로 다짐했다. 결국 윤지는 단지 하루 세끼를 넘겨 허기를 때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하는 방법으로 영양소를 섭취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인식 변화는 윤진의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질도 크게 개선시켰다. 이 이야기를 통해 윤진은 많은 사람들에게 남녀노소 필수 영양소 10가지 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전설의 건강한 간식 탐험가 영수는 여러 가지 맛있고 영양가 있는 과일들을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과일을 너무나 좋아했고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과일 샐러드의 맛을 잊지 못했어요. 그가 사는 마을에는 다양한 과일을 재배하는 농장이 많았지만 그는 그 중에서도 최고의 과일을 찾아 맛있는 간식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죠. 어느 날 아침 영수는 자신만의 특별한 과일 간식을 만들기 위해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간 곳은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언덕 위 사과 농장이었어요. 이곳의 사과는 신선하고 아삭한 맛으로 유명했어요. 농장 주인은 영수에게 가장 잘 익은 사과를 골라주며 사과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 좋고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를 돕는다는 사실에 영수는 감동했어요. 그 다음으로 영수가 찾아간 곳은 열대과일을 키우는 온실이었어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맛의 망고, 파파야, 바나나 등이 자라고 있었는데 농장 주인은 바나나를 추천했어요. 바나나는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 좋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설명을 듣고 영수는 떠오르는 바나나로 간단하고 건강한 스무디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죠. 여행을 이어가던 중 영수는 길가에서 젊은 농부가 딸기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딸기와 그린 샐러드를 맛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없었던 영수는 맛있고 달콤한 딸기를 맛보았어요. 농부는 딸기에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수는 딸기를 이용한 상큼한 디저트를 만들 결심을 했어요. 여행의 마지막 종착지는 포도밭이었어요. 이곳의 포도는 알알이 터질 듯한 과즙과 깊은 풍미로 유명했어요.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있어 심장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은 영수는 포도로 만드는 건강한 간식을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포도 젤리나 말린 포도를 이용한 건강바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여행을 마무리하며 영수는 각 과일의 특징과 효능을 활용해 여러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보겠다고 결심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그는 사과 조각에 약간의 꿀과 요거트를 곁들여 쫀득한 스낵을 만들고 바나나와 딸기를 섞어 신선한 스무디를 준비했어요. 포도는 말려서 잇몸에 부담 없이 씹히는 달콤한 간식으로 변신시켰죠. 영수의 과일 모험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닌 각 과일의 특별한 매력을 발견하고 자신의 건강을 챙기는 즐거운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과일 간식 이야기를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공유하며 그들의 건강한 식습관을 장려하게 되었답니다. 과일로 만든 간식은 영수에게 있어서 더 이상 일이 아니라 하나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